오늘은 지젤님의 달을 조각해볼 겁니다. 요놈은 처음 보는 놈이죠. 설명은 나중에 하고 일단 사포질부터 합시다. 퍼티 다 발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손잡이가 있는 사포로 갈갈 갈아줍니다. 사포가 여러 개 들어있는데 아무거나 꺼내서 썼더니 처음에 너무 안 갈리는 거예요. 그래서 사포가 왜 이렇게 안 갈려 했는데 알고 보니 사포도 번호 따라 강도가 다르더라고요. 제가 제일 처음 잡아서 썼던 건 560인가 그랬어요. 어쩐지 안 갈리더라. 제가 산 사포는 80부터 560까지 있어서 대충 만져서 거친지 확인하고 180으로 골랐어요. 그러니까 이제 좀 제가 아는 사포 같았어요. 여기서부터는 지옥 시작입니다. 그래서 이 달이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왔냐 하면 사실 제가 졸작이 너무 바빠가지고 중간에 브이로그를 못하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. 진짜 와 이건 도저히 해낼 수가 없는 스케줄이다 해서 어느 순간부터 촬영을 안 했었어요. 그래서 갑자기 얘는 어디서 튀어나온 애지 싶으면 걔네는 잠시 촬영 안 했던 때에 열심히 만들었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달도 그때 조각했던 조형물이에요. 어쩌다 보니 퍼티까지 다 생략이 됐네요. 사포질이 제일 지옥 같고 영상도 재미가 없는데 어쩌다 이런 일이. 아무튼 사포질 열심히 해주면 슈가 파우더 같은 가루가 겁나 많이 나옵니다. 엄청 고와서 숨쉬면 큰일 남 진짜. 조형물은 잠시만 치워주고 퍼티 가루부터 정리를 좀 해볼게요. 가루가 진짜 엄청 날려서 휴지로 닦으면 진짜 눈, 코, 입, 귀에 다 들어가서 이렇게 물을 뿌려서 닦아야 되는데요. 휴지 쓰면 되는데 왜 굳이 손을 썼을까요? 저는 촉감놀이가 하고 싶었나봐요. 아무튼 1차 사포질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다른 날이고요. 사포질 하다 보니까 구석진 곳은 손가락이 안 들어가서 테무에서 네일 그라인더를 샀습니다. 테무에서 산 이유는 그냥 돈이 없어요. <laughs> 안에 비트라고 하나요? 날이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. 뭔가 틈새 깎기 좋아 보이는 걸로 장착해주고 전원 버튼 꾹 누르면 켜져요. 생각보다 잘 돌아가고 잘 갈립니다. 제가 이런 거 처음 써봐서 잘 못 다루는데 그래도 열심히 갈갈갈 해봤습니다. 확실히 손가락 안 들어가는 곳에 하기 좋았어요. 어느 정도 깎았으면 사포 접어서 갈아주니까 나름 평평한 모양까지 만들어졌어요. 처음보다는 제법 매끈해졌습니다. 사포질이 생각보다 많이 힘들더라고요. 다른 것보다 팔이 너무 빠질 것 같았어요. 냅다 부위는 왜 하는 거지? 아무렇지 않은 척 다시 사포질하고요. 이제 거의 다 했나 싶어서 보면 표면에 패인 부분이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. 손으로 그림자 만들면 패인 부분이 너무 잘 보입니다. 여기는 다시 퍼티칠을 하고 사포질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일단 가루 다 치워줄게요. 물 부어서 치우는 거 너무 힘들고 휴지도 많이 써서 테무에서 그라인더 사는 김에 청소기도 샀는데요. 잘 빨아들이나 싶었는데 싹 다 가루여서 그런지 다시 뱉더라고요. 아우. 그래도 청소기로 어느 정도 빨아들이고 물 묻힌 휴지로 닦으니까 금방 치워졌어요. Good. 퍼티에 물 좀 타서 붓으로 하면 잘 된다길래 붓으로 퍼티 섞는 중입니다. 근데 잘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에라이 안해. 그냥 나이프 들고 와서 메꿔줬고요. 한 번에 바로 안 돼서 사포 퍼티 사포 퍼티 반복을 네다섯 번은 했어요. 근데 그래도 완벽하게 안 돼서 너무 열받음. <laughs> 사포질하면서 떨어진 끄트머리 부분은 점토로 다시 메꿔주면 끝입니다. 짠! 요렇게 달이 완성됐습니다. 1차 심사 때 컬러까지 진도 나가면 좋겠다고 하셔서 다음 편은 달에 스프레이 뿌리는 거 보여드릴게요. 빠빠이.